요한복음 은혜 삼육오 삼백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백육십 장 무덤에 머물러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돌이 옮겨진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빈 무덤에 안치되었습니다. 믿음을 숨기다가 드러낸 사람들에 의해 예수님의 시신이 빈 무덤에 안치되었습니다. 누군가 자기를 위해 빈 무덤을 준비했는데 그 무덤이 예수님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 무엇을 준비하지만 그 준비한 것이 우연히 예수님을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내가 일부러 준비하지 않은 것이라도 주님을 위해 사용된다면 그것이 은혜입니다. 내가 나를 위해 준비하면 대부분 정성껏 준비했을 것입니다. 주님은 정성껏 준비한 것을 당신의 일에 사용하십니다. 알고 보면 나를 위해 준비하는 과정이 은혜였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한 날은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틀 밤 동안 무덤에 계셨습니다. 즉, 무덤에서 안식일을 지내셨습니다. 안식일이 지나 첫날이 되었습니다. 아직 해가 뜨기 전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계신 무덤에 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해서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아쉬움과 그리움을 가진 사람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아쉬움과 그리움은 사람의 본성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본성을 은혜로 사용하시기도 하십니다. 사람의 본성이 예수님을 더 찾는 영적 사모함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을 막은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무덤문이 열렸으니 누가 일부러 돌을 옮겨 놓은 것이라 생각할 만합니다. 마리아는 베드로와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에게 달려가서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누가 예수님을 무덤에서 옮겨다가 어딘가에 두었는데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아직 몰랐습니다. 열린 무덤은 예수님의 부활과 연결됩니다. 빈 무덤은 부활의 증거가 됩니다. 열린 무덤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이 세우신 은혜 계획의 완성입니다. 예수님은 무덤을 막은 돌이 옮겨진 은혜를 누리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무덤의 돌문이 옮겨짐으로 부활의 증거를 보이시고 은혜의 계획을 완성하시니 감사합니다. 돌문이 열린 무덤을 보고 예수님의 부활을 사람들에게 확실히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